의장 다 왔습니다.
네.
이쪽 빼고는, 이쪽 새로 찍은 쪽으로 빼고는 거의
차 소리.
차 소리 하나 더.
이 방향.
네.
올 것 같은데?
온다, 온다, 온다.
일로 온다. 오면 쏠게요. 가까이 오면.
왔어요, 왔어요.
네.
하나 쏩니다.
네.
네.
오토바이는 지금 한,
여기 두 명, 네.
나이스.
링크 좀 막고 4초 어차피 붙어야 돼요, 제가.
네네. 기다리면 돼요.
저 집 뒤에서 기다릴게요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
아이고, 나 기절.
방향 어디 있었죠?
N방향 같아요. 맞을 수 있는 각도가 N방향밖에 없었어요.
네.
폭, 폭, 폭 조심하세요.
꼭 던져요, 제가.
네.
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, 들어갈게요.
들어오세요. 네, 제가 볼게요.
네네.
들어가서 살리세요.
네네.
어디야? 또 반대야? 와, 미치겠다.
이거 안 들어가죠.
어,
저 위에요. 아까 그 NW 위.
살려줘야겠네. 네.
차비님 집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?
크챠비 살리셔야 돼요, 살리셔야 돼요, 지금.
이까지만 오세요. 아, 일단 살릴게요.
예, 예.
아, 씨, 아, 나-
아,
네네.
하다가 하시고. 네네, 그렇게 그냥.
어딘지 위치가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제가.
아니, 알아서 뛰어올 거예요.
아, 괜찮아요. 네네네.
네.
뛰어와요, 알아서 그냥 이제.
네.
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두 발씩만 박읍시다.
네.
아, 딴 데 보실 필요 없어요. 그쪽만 보던 데만. 보던 데 그대로.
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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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 밀밭에 기네요.
아, 밀밭에 있나요?
보이세요?
네네. 아직, 예, 지금 살짝, 저기 보이죠? 지금.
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일어섰죠? 일어섰죠? 쏘세요. 나이스.
나이스. 응, 나도 막 보였다.
수고.
잘 쏘시네.
나이스 샷.
아, 네.